옆에가 바로 600년 먹은 은행나무예요. 여기서 내가 아까 저거 사 먹었어요. 망고 아이스크림, 설빙. 가게 바로 옆에가 600년 먹은 은행나무. 이게 600년 먹은 은행나무예요. 600년 먹은 은행나무. 바로 저기 앞에 동학혁명관이에요. 바로 은행나무 있는 데가 동학혁명관. 동학혁명이 여기서 시작됐거든. 전몽준, 예, 전주에서 시작됐거든요. 예, 동학혁명관. 은행나무. 엄청 높아. 한 아파트? 가서 내가 생각한 아파트 은행나무가 한 아파트 한 3층 높이? 예. 은행나무가 아파트 한 4층 높이는 될 것 같은데요. 아파트 높이는 은행나무가 아파트 4, 5층 그 정도 높이. 은행나무 높이가요. 예. 여기서 600년 먹으네요. 근데 여기서 심호흡을 5번 하면요, 여기 나무의 정기를 받아간대요. 나무의 정기를 받을 수가 있대요. 이게 600년 먹은, 이게 수령이 600년 된대요. 유래가 있어요. 고려 우왕 9년에 월당 최단 선생이 벼슬을 버리시고 이곳으로 낙양하며 장사를 창간하시고 은행나무를 삭제하였는데요. 나무의 정기가 강하여 600년 나이에도 2005년부터 나무 밑동에 새끼나무가 자랐죠. 새끼나무가. 그래서 이제 나무가 하나 나왔는데 길조가 나타나면서 나무 아래 심호흡을 5번 하면요, 나무의 정기를 받게 된대요. 그래서 여기 많은 시민들이 찾고 있어요. 여기 새끼나무 튀어나온 거 옆에, 이거 새끼 심호흡하면 나무의 정기를 받고 있대. 여기 설빙 가게예요. 네. 여기 팥빙수 제일 맛있는 게 저는 흑임자가 제일 맛있다. 흑임자 팥빙수. 그다음에 망고. 그게 있어요. 웰빙 설빙. 네. 집이 있네요. 여기 하나. 집이 있어요. 집. 정자. 카페 바로 옆에 집 하나가 있네요.